6월 9일 월요일 아침을 깨우는 말씀은 역대상 11장 20절에서 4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의 제목은 다윗의 용사들입니다. 용사란 용맹스러운 사람, 용감한 사람을 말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다윗의 많은 용사들이 등장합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기 위해 많은 동역자들을 붙여주십니다. 다윗에게도 많은 동역자들을 붙여주셨습니다. 어제 본문에는 충성된 3명의 용사들이 등장하였고 오늘은 그 다음으로 충성된 3명이 등장합니다. 21절 22절에 요압의 아우 아비새는 그 3명 중 우두머리라. 그가 창을 휘둘러 300명을 죽이고 그 3명 가운데 이름을 얻었으니 그는 둘째 3명 가운데에 가장 뛰어나 그들의 우두머리가 되었으나 첫째 3명에게는 미치지 못하니라 라고 말합니다. 아비새는 300명이나 죽이고 3명 가운데 이름을 얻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둘째 3명 가운데에 뛰어나 우두머리가 되었으나 첫째 3명에게는 미치지 못하였다고 나옵니다. 첫째 3명은 도대체 어떤 일을 하였기에 300명을 죽인 장수와 비교할 수 없다는 말일까요? 어제 본문에는 오늘 본문에서 말하고 있는 첫째 3명의 내용이 나옵니다. 다윗이 베들레헴 성문 곁 우물물을 누가 내게 마시게 할꼬 라고 하자 세 사람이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돌파하고 지나가서 베들레헴 성문 곁 우물물을 길어가지고 다윗에게로 왔습니다. 그때에 다윗은 이들이 생명의 피를 걸고 가져온 그 물을 마시지 못하고 여호와께 부어드렸습니다. 그리고 11장 19절 말씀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들이 자기 생명도 돌보지 아니하고 이것을 가져왔으므로 그것을 마시기를 원하지 아니하니라. 세 용사가 이런 일을 행하였더라. 세 용사가 이런 일을 행하였더라 라고 첫째 세 용사의 한 업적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했던 일은 자신들의 목숨을 걸고 다윗이 말하였던 것을 순종한 것이었습니다.
어쩌면 물을 길어오는 것은 그리 중요한 일이 아닐 수가 있습니다. 그냥 지나쳐 넘길 수도 있는 말이었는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이 세 용사의 업적은 다른 어느 누구보다 칭송을 받고 있습니다. 더 많은 자들을 쳐 죽인 것이 아니었습니다. 성경에서 용사들의 행한 공적들을 비교하여 높여주는 것에는 분명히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는 공평하신 하나님이라 생각하며 하나님이 모두를 동일하게 대하시기를 기대하지만 우리 자신은 하나님에 대하여 다윗의 세 용사들처럼 그 정도의 용사는 되고 싶지 않아 하는 마음이 있지는 않은가 모르겠습니다. 전쟁터에 나가 용감하게 싸우는 용사들도 다윗 왕국을 건설하는 데 있어 혁혁한 공을 세운 것이 맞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용사로서 자신의 자리에서 진리를 수호하며 싸워나가는 삶을 살아가고 있을 것입니다. 분명 그 가운데에는 다윗이 누가 나를 위해 물을 길어다 줄꼬 라고 하였을 때 그의 마음을 헤아려 충성한 충신들처럼 작은 것 하나라도 목숨을 걸고 순종하는 자들이 있을 것이고 기능적으로 적을 잘 물리쳐 전쟁 가운데 승리에 일조한 자들도 있을 것입니다. 성경에서 사람을 차별하여 첫째 군사, 둘째 군사를 비교하는 것이 아니라 분명 하나님 나라에도 영적인 레벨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차별하시는 하나님이라 오해하며 바라볼 것이 아니라 그렇다면 과연 나는 어떠한 용사인가를 생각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나의 순종의 정도는 어떠한지, 교회를 향한 나의 순종의 레벨은 어떠한지. 하나님은 분명 우리의 중심을 아시고 전심을 다하는 마음을 아십니다. 누가 나를 위해 갈꼬라고 물으시는 주님께 당당히 손들고 주님 제가 가겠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삶을 우리는 살고 있습니까? 작은 것 하나라도 순종하는 종의 모습처럼 주인이 원하시는 마음을 헤아릴 준비를 하며 주인의 마음을 살피고 계신가요? 아니면 주님이 내 마음을 헤아려 주기를 원하는 수동적인 마음으로 신앙생활을 하고 계신가요? 우리는 차별받는 삶을 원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먼저 하나님을 차별하며 살고 있는 것은 아닌지 우리의 삶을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이렇게 질문해 볼까요? 우리에게 물과 피를 쏟으시며 모든 것을 부어주신 주님께 나는 아끼지 않고 순종하며 모든 것을 부어드리는 삶을 살고 있나요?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다 아시는 주님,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마음이 그대로 드러나게 됨을 고백합니다. 오늘 하루도 내 마음이 아닌 하나님의 마음에 집중하며 하나님을 기뻐하는 삶을 살아내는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말씀을 통하여 주시는 마음으로 누군가 나를 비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 대해 차별하시는 하나님을 오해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먼저 하나님 나라에 가장 충성된 용사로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더욱더 주님을 사랑하기 원합니다. 라고 고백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